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메리카노입니다. 오늘은 이 제 328i가 조금 더 정상적인 컨디션과 조금 더 괜찮은 차량으로 만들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뭘 하러 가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 정마담님 채널, 그 채널에서 마담이 형이 그 얘기를 했죠. 이제 연소실 클리닝을 한번 했던 그 영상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따로 이제 만나서 물어봤을 때, 왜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엔진오일 교체하면은 잠깐, 솔직히 하루도 저는 못 느끼거든요. 근데 이제 딱 교체하고 탔을 때는 와, 되게 부드러워졌다, 좋아졌다, 이걸 느끼잖아요. 근데 이 작업을 하면 엔진오일 교체했을 때에 한 3, 4배 정도의 길이감이나 그런 필링을 좀 느끼기에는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니면 거짓인지 제가 사실 원래 궁금했어요. 진짜. 진짜 저 클리닝 작업을 하면 머릿속으로는 당연히 좋아는 지겠지만 정말 그것만으로 저렇게 좋아질까? 혹은 와닿을 정도일까? 그게 너무 궁금해서 마담이 형한테 얘기를 해서 저도 그 샵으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유쾌한 사장님을 뵙고 한번 작업을 해봐야죠. 어쨌든 지금 이 친구의 키로수도 좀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아질 거를 기대하고 저도 사실 그러고 가고는 있는 거예요. 제가 직접 그 작업을 하고 그러고 느껴보고 그러고 나서 한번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샵에 가서 찾아뵐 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워커힐에서도 가깝고 다산 쪽에서 넘어오는 방향도 가깝고 위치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여기서 이제 신호에서 좌회전하면 바로 저기 이제 모터원이 보입니다. 기대가 돼요. 조금 이 차량의 성능적으로 더 우수하고 뭔가 연비도 좋아지고 그런 작업을 한다면 뭐 진짜 다이나믹하게 혹은 엄청나게 막 좋아지고 이런 건 아니겠지만 조금이라도 좋아진다면 저는 그게 재미있는 작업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조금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영상에서 봤듯이 사장님도 너무 유쾌하고 그러면 저도 이제 좋으니까 좌회전하면 바로 도착을 하니까 마스크를 다시 끼고 이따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도착하고 보여드릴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좀 차 좀 잘 좀 부탁드린다고.
이거 뭐예요?
그래서 <laughs>
아, 뭘 이런 걸 또 사갖고 왔어요. 아, 참나, 환장하겠네.
그래도 잘 봐주셨으면, 뭐 대단한 건 아니니까 그래도 <laughs>
뇌물이에요?
조금 뇌물에 가깝.
아, 이런 뇌물, 시커먼 뇌물이네, 이거.
아, 그럼요.
아유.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덕분에 아주 잘 마시겠습니다.
<laughs>
그 저기 오늘 뭐 연소실크리닝 하러 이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네네네. 네, 좀. 아, 이게 정마담 형 채널, 이제 마담 형 채널 보고 되게 궁금해가지고 과연 진짜 저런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그런 게 궁금해서 내 차로 확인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런 거는 그거를 한번 경험해 보려고 왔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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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러시구나. 일단 날씨 추우니까요.
네.
오늘 날씨가 오늘 안 좋네.
맞아요.
일단은 뭐 커피 한 잔 드시고, 그거 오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네. 네네.
들어오세요. 그럼 어디서 오신 거예요?
저는 지금 여기 강남에서 넘어왔거든요.
네.
근데 거리도 그 정도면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뭐 누군가는 뭐 멀다 할 수도 있지만 뭐 워커힐에서도 가깝고 뭐 반대로 다산이나 이런 남양주에서 넘어와도 이 정도 거리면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해요.
이제 중부고속도로 있고, 그 다음에 워클 지나서 한 5분, 5분은 좀 뭐 했나?
맞아요. 네.
<laughs>
7분?
근데 그 효과가 있고 없고는 나는 얘기를 못 해드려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왜냐면 사람들마다 그렇죠, 느끼는 체감도 다 틀려서 뭐 얼마큼 뭐 저기를 해야 된다 그 얘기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가장 최근에 정마담 그 저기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이 그 대구에서 오신 분이 계세요.
느낀 체감도 다를 거고. 네. 네네. 네네. 결국은 진짜 멀리서 왔네요.
저희 원래 단골 고객은 제주도에서 오시는 분도 몇 분이 <laughs> 계십니다. <laughs> 뛰어가지고 그분이 그 S600을 타시는데, 대구에서 오신 분이 그래도 그 연비가 안 좋잖아요, 솔직한 얘기로 S600이.
네네네.
또 차 출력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잘 못 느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올라올 때하고 내려갈 때하고 이게 틀리다고.
맞아요. 음.
그 내려갈 때 연비도 많이 좋아졌다고.
음.
저는 정마담 채널에 제가 얘기할 때 연비 얘기는 안 했어요.
네네.
사실 연비가 좋아지기는 하는데, 왜냐면 사람들이 악셀이 가벼워지고 하다 보니까는 대체적으로 많이 밟다 보니까는 예, 연비가 썩 좋아지는 건 못 느끼는 거지.
그쵸. 다 다르고 또 때려밟고. <laughs> 네. 연비는 또 안 좋아지고. 그쵸.
사실 연비가 좋아지는 건데, 그래서 제가 그 얘기는 잘 안 하는데, 그분은 이제 그 연비가 올라올 때하고 내려올 때하고의 차이가 틀려가지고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네.
내려가자마자 전화가 오셨어.
아.
아, 그 참, 저 촬영하시는데요. 요거 지금 방법은 이건 차마다 다 틀립니다, 이게.
네네.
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흡기 라인에다가 그냥 호스 하나 꽂는 것밖에 없어서 작업 시간도 간단하고, 그리고 하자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개인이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작업이죠.
개인이 하기에는 장비가 일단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장비가 없어서 안 되는 거고, 그게 빡빡하게 안 들어가네.
들어가겠다. 대구 내려가서 도착하셔가지고 전화가 왔어요.
네네.
차 한 대 더 끌고 올라갈 테니까는.
음.
그래서 아니 뭐 니까지 올라오십니까? <laughs> 그냥 사실 그 기름값하고 통행료하고 시간하고 그럼 하루 홀까닥 다 까먹는 데다가 기름값하고 아무리 최소한 10만 원 이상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통행료랑 그런 거 생각하면.
S600 기준으로 한 20만 원 들어갔을 테고.
그쵸.
그래서 차라리 그러면 몇 대 있으면은 하니까 7대 모아놨다고 출장 내려오시면 안 되냐고.
한번.
그래서 요번 주 일요일 날 그 예약을 사실은 하셨어요.
아, 7대.
그래서 예.
7대 예약을요.
근데 지금 서로 간에 이제 저걸 다시 해야 될 게 장비에 실을 차가 없어. 우리 장비를 갖다가 차에 어서 트럭을 빌리자니 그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장비 사이즈도 있고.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또 그쪽도 스케줄 다 다시 또 봐야 되고, 또 7대 다 세워놓을 데도 없고, 그 뭐 그러한, 차 시동 좀 걸어 주실래요?
그쵸. 네네.
뭐 별거 없어요. 이게 시작 65분.
요렇게 하면 그냥 시작되는 거예요?
그렇죠. 뭐 특별하게 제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어. 그건 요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진단기가 있으니까는 저 진단기도 뭐 한 물려주고, 그다음에 뭐 또 다른 거 뭐 손볼 거 있으면은 그때 손보면 되는 거고, 시간적인 여유가 많죠.
네네. 한 시간이면은 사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얘가 하는 거는 뭐냐면은 그 증류수, 100% 증류수를 저희가 이제 사용하고 그거 분해하는 약품이 들어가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전기 분해를 일으켜 가지고 수소하고 그다음에 산소하고 이게 따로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는, 그게 이제 연소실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아.
흡기, 이제 지금 보면 흡기를 통해 가지고 그래갖고 연소실 해갖고 이제 우리 그 저 차는 휘발유 차니까는 이제 폭발을 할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 폭발할 때 얘가 조금 옆에서 사이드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지.
음.
그래서 그 카본들 찌꺼기들 갖다 다 태워주는 거예요.
네. 찌꺼기들 그거 걸러내고. 네네.
그래서 얼마 전에 또 정마담 그 유튜브 보고 오신 분 중에 한 분이 원인 모를 엔진 찐빠 여기저기서 다 손을 보셨는데 그 원인 모를서 혹시나 이게 될까 하고 의구심 때문에 오신 분이 계세요.
음. 네네.
그 여의도에서 오신 분이신데 S350 타고 다니시는 분인데, 아, 원래 제가 벤츠가 전문이에요.
네. 다들 S 타고 다니시네요. <laughs>
예, 원래 벤츠가 전문인데 뭐 하다 보니까 이제 온갖 차들 뭐 일본 차, 유럽 차 뭐 하여튼 온갖 차들 다 하게 됐죠.
다 필요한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 장비가 이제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고, 근데 요 장비도 보면 요 똑같은 장비들이 지금 국내에 시판돼 있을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사실은 저희는 조금 고가로 받고는 있어요. 제가 처음에 이거 40만 원을 받았어요. 장비값이 1,500만 원짜리라. 예, 근데 껍데기는 다 똑같아. 근데 속에 알맹이가 틀려가지고 저희가 이제 주로 온 차들이 수입차가 많이 오다 보니까는 배기량들이 전부 다 크잖아요.
아. 네네네.
그럼 그게 맞는 거를 갖다가 해서 넣어줘야 되니까는 그렇게 제가 정마담 TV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처음 본 건 중국에서 제가 봤거든요.
네네.
예, 중국에서 봐갖고 국내 수입을 해야 되겠다. 같이 갔던 지인은 수입을 해서 이거 판매를 해.
중국산.
아, 예.
그게 1,500만 원이야.
아, 그게 1,500이에요?
네, 그게 1,500이에요. 그래서 그럼 국내에 1,500 주고 이걸 맞히자.
아.
그래서 이게 맞힌 거예요. 시중에 이거 비슷한 제품은 한 300, 400?
아.
또 얼마 전에 저 정마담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이 한 분이 그 얘기를 하셨대요.
음.
자기 동네에 요거 하는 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갔더니 수입차는 안 한대. 그래서 왜 안 하나 한번 물어보나 마나 뭐 뻔한 거 아니에요. 그건 이제 양이 적으니까는 한 듯 안 한 듯.
해봤자 의미 없는 개념이니까.
의미 없는, 예. 그러니까는 그쪽에서 아니까는 아마 수입차들은 안 됩니다라고 얘기했다고 얘기를 저한테 전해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근데 뭐 여지껏 이거를 하고 가신 분들 중에 아직까지 뭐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얘기하신 분은 거의 없어요. 저도 반신반의해요. 지금도 하면서 이게 뭐가, 예.
어쨌든 눈으로 직접 보는 건 아니니까. 네.
그래서 요 지금 요 앞에 동네 한 바퀴 하면 시운전 한번 다녀오세요.
네. 음.
그러면 다들 갔다 오면서 엄지손가락을 피는지 다들 이렇게 좋아하시죠.
음. 밟으면 바로 느낄 수가 있는 그 정도의 체감인가 보네요, 그러면.
그렇죠. 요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저 아이들이 지금 차 이렇게 이 차는 그래도 상태가 좋네요.
네. 네.
근데 조금 진동이 심한 차도 옆에 서 있으면 몰라.
음.
계속 한 시간 내내 이렇게 계신 분도 계셔. 여기 왜 계시는지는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요 갔다 와서 한 시간 후에 딱 오면은 현저하게 틀려졌네 보여.
눈으로 보일 정도로.
눈으로도 보이고 갔다 오면 소리가 딱 틀려. 지금 이 소리하고 조금 있다 우리가 이제 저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고 한 시간 후에 이거 다 되면 소리가 나거든요.
네네.
삐삐 하고 다 됐다고 소리 나는데 그때 와서 딱 보면은 현저히 소리가 틀려.
네네.
장숙해져 있어요. 그 상태에서 그러니까 야들야들해졌다라는 느낌 있죠.
그쵸, 그쵸. 네.
그래갖고 이제 악셀 페달 밟아보면은 바로 느낄 수 있는. 근데 대신에 사람이 참 간사해가지고 한 2, 3일 지나면 못 느껴.
<laughs> 그 정도면 크죠.
왜? 여기에 이제 익숙해져 있으니까는.
익숙해졌으니까. 아, 맞아요.
예, 아무튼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되시고, 일단은 정마담이, 얘기 오늘 많이 나오네. 정마담.
네, 그쵸.
정마담이 사기꾼일까?
저도 저 너무 좋아하는 형이지만 궁금한 건 궁금한 거니까.
예. 그쵸.
네.
그러니까 정마담이 사기꾼이냐 아니냐.
직접 체험해보고.
그러면 정마담하고 나하고 무슨 유착관계가 있냐.
<laughs> 그쵸.
이 얘기까지 또 나올 수도 있네.
그럴 수 있죠. 네.
예. 근데 모르겠어요. 정마담이 자기가 체험한 거대로 얘기를 한 것 뿐인 거고, 또 오신 분들을 다 지금 우리 그 이후에 정마담 그 유튜브 나간 이후에 이것만 하러 오신 분도 많이 계시고, 우리 또 기존 손님 또 이거 하러 또 오시는 분들이 계속 꾸준히 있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음. 네네.
네, 다들 하는 얘기가 다 정마담 같은 얘기를 다 하고 가세요. 이걸 어디다가 주기가 어떻게 됩니까?
음.
주기는 저도 몰라요.
그쵸. 사람들은 어쨌든 엑셀링도 다르고 하는 이 일수도 다르고.
예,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그게 다 틀리기 때문에 뭐라고 제가 설명을 못 드리는데, 우리 단골 손님 중에 한 분은 이제 그 엔진오일 교환하실 때 그때 하시는 분 있고, 그냥 주기적으로 1년에 한 번씩 와서 하시는 분 있고, 뭐 그런 분들 소개로 인해서 정마담도 아마 이 얘기를 들어가지고 찾아오신 거니까는 이걸 하게 되면은 뭐가 다 틀려지더라.
같이 그때 해버리는구나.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진짜일까 궁금해서 이제 이걸 갖다가 하신 거니까는 정마담 얘기가 정마담이죠. 사기친 거야 아닌 거야 하고 오셨네.
심지어 둘이 만나서 얘기를 했어요.
예.
그리고 정마담 형도 그냥 너가 느낀 솔직한 대로 다 얘기해도 상관없다. 내가 뭐 나는 이렇게 느꼈지만 너는 못 느낀다.
예. 예.
못 느낀다고 얘기해도 좋다.
그렇죠. 못 높게, 그렇죠. 그거는 뭐라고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만큼 나는 체감을 했다, 확실하게. 그래서 저도 그러면 형 제가 직접 느껴볼게요. 그렇게 된 거죠.
아, 엊그저께.
네.
아, 똑같은 이 BMW였네요. 연세라고 얘기하기에는 그분한테 조금 미안하네. 연세라는 거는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줘요.
그쵸, 그쵸. 예.
누나라고 얘기를 할게요.
아, 네네.
원래 누님 같은 분인데 <laughs> 누나라고 할게요.
아.
그 누나가 어디 여기저기서 이제 차 수리를 했다가 엔진 수리를 다 했는데 못 잡은 거예요.
네.
근데 그 뭐 아들 친구가 이 정마담 유튜버 저기 그러니까 구독자인가 봐요.
아, 네네네.
그걸 보고 그 얘기를 해줬나 봐.
여길 가봐라.
여기 가봐라. 그래서 여기 와갖고 진짜 이거 잡힙니까? 딴 데서 뭐 견적이 이제 뭐 엔진 오버홀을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뭐 그렇게 하는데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모르니까는.
그쵸, 그쵸.
아니요, 그냥 작업 시간도 뭐 한 시간이면 끝나고요. 근데 이 잡힐런지 안 잡힐런지는 정확하게 답은 없습니다.
맞아. 네. 맞아요.
왜냐면 기계적으로 고장난 거는 이게 수리가 안 되는 거니까는. 그래서 일단은 해보시고 잡힐 수도 있고 안 잡힐 수도 있고 그거는 해봐야 합니다. 근데 잡혀버렸네. 그래서 뭘 하셨는데 하는 거 작업하는 거 못 봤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쵸, 그쵸.
예. 그치, 이렇게 꽂아놓고 난 전 딴 일 하고 있었으니까는.
꽂아놓고 사실, 네.
아니, 일도 안 하고 뭐 해준다 그러놓고선 수리해준다 그러고는 수리는 안 하고 차는 잡혔고 뭐 하셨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잡혔고.
그래서 꼭 뭐 정마담 보고 왔다니까는 또 그 가격대로 얘기를 했더니, 아니 돈 뭐 작업도 안 하고 무슨 돈이에요? 또 그러게. <laughs> 그러게요. 그 작업은 다 했고요. 이러한 거로 해서 이렇게 합니다. 설명드렸더니 잡혀 있으니까 이거 되게 비싼 거 아니에요? 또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쵸, 그쵸.
이 제품이 저 꼭 약장사 같은 얘기 같은데 만병통치약 그건 아니에요. 분명히 그건 아닌데, 예.
그쵸, 그쵸, 그쵸.
아무튼 뭐 재밌는 물건이다. 그만큼은 뭐 있는 것 같아요. 날도 추운데 우리 여기 서 있으면 뭐 합니까?
네. 맞아요. 저 1시간, 시간 동일하게 계속 들어가니까 알아서 할 거고, 얘가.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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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우리가 제가 뭐 할 거는 아무것도 없고,
저 이제 이 일은 사장님보다는 이 기계가 하는 거니까.
그렇죠. 제가 하는 게 아니죠.
네, 알아서 잘 해줄 거라 생각을 하고.
예, 그럼 차나 한잔 마시러 가시죠.
네.
지금은 사장님께서 이제 ODB2 꽂고 진단기를 한번 물려보도록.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유선으로 이렇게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루투스로, 예, 해서 그냥 간편하게, 날 추운데 비 오는데 비 맞고 여기서 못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그쵸.
예, 요렇게 딱 들고 이제 사무실로 들어갑시다.
네.
들어가서 뭐가 이상이 있는지, 네, 편하게 이제 하면 되죠.
안에서 편하게 그러면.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이 진단비를 어느 샵이든지 다 받아요.
네네. 그쵸, 맞아요.
네, 다 받는데, 아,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우리는 돈 아닙니까?
그쵸.
그렇죠.
소비자 입장에서 사실 그것도 무시할 수 없는 건 아니니까.
유튜브를 갖다가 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다니까는, 근데 참 어떻게 되세요?
네네.
난 어디 유튜버인지도 난 몰라.
아, 저는 채널 카메리카노 해가지고.
카메리카노.
네.
네. 그러니까 시청하신 분들 말고
네네네. 그쵸, 구독자. 네.
구독자에 한해서, 네, 구독자에 한해서 구독, 좋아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구독자에 한해서.
뭐 눌러주세요. 뭐 좋아요인가요? 그러니까 구독자에 한해서 그 정마담 제가 DC 해드린 거 있거든요.
네네네. 알죠.
그 가격에 진단비까지 해서 그냥 15만 원에 해드리면은 정마담이 들으면 또 기분 나빠할 수도 있네.
<laughs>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은 15만 원이고, 예, 어찌됐든 정마담 보고 오신 분들은 14만 원에 그냥 끝이야.
그쵸, 예. 그쵸, 그쵸. 네, 맞아요.
그리고 요거 별도로 받았거든요. 신생이라고 그러시니까는, 예, 그래서 더 잘 되라고.
또 다른 혜택으로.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대신에 구독자 나 확인해 볼 거예요.
맞아요.
구독자인지 아닌지 제가 확인을 해 볼 거예요.
예. 그거는 확인하셔야 돼요. 네, 그쵸.
그래서 확인해 가지고 맞다 그러면은, 구독자인 분이 맞다 그러면은 15만 원에 요까지, 예, 점검을 해 드릴게요.
지금 사장님께서 약속을 하신 거니까.
그러면 오늘 밥 삽니까?
드디어 연소실 작업이 이제 끝났습니다. 이 클리닝 작업이 끝났고,
아이고, 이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네, 드디어 1시간이 지나갔네요.
뭐 얘기하다 보면 시간 훅 지나가죠.
네, 드디어 끝났습니다.
예, 다 끝나. 예, 직원애가 끝났네.
호스를 그냥 쭉 빼면 되는 거라 간단합니다. 빼는 것도. 아까 호스가 들어갔던 이 틈새를 다시 잘 메꿔주고 이어주면 완전히 작업은 끝납니다.
아무튼 간에, 예, 즐거운 fun driving을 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클리닝을 다 마치고 운전을 해보는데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아까 말한 것처럼 만병통치약이거나 그런 개념이라고 저도 생각하진 않아요. 생각하진 않는데 진짜 바로 체감해요. 정말 바로 체감할 정도로 되게 야들야들하면서 정말 부드러워졌고, 뭐 아직 연비까지 좋다라는 건 당연히 알 수가 없으니까 그거는 제가 확인을 당장은 할 수는 없지만 이 엑셀링이랑 나가는 느낌? 슬러지가 많이 빠졌다라는, 찌꺼기가 많이 빠졌다라는 그 느낌이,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제가 볼 때 진짜 당장 막 뽑은 새 차가 아니면 이 투자는 정말 괜찮은 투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그 정도의 느낌의 작업물인 것 같아요. 지금 딱 밟아보면 아, 많이 달라요. 많이 달라. 진짜 달라요. 왜냐면 어차피 사람마다 엑셀링 하는 것도 다르고 키로수도 다르고 모든 조건이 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몇만 정도 탔으면 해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새 차가 아니라 한 2, 3만만 타더라도 정말 체감하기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한 2, 3만만 타도 이거는 바로 체감하지 않을까. 아예 다른 차 같아요. 진짜 완전히 다른 차 같아서 요거 하는 건 감사합니다. 정말 재밌고 즐거운 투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다 확인하신다고 하셨거든요. 정말 그냥 뭐 이 영상을 봤다 이게 아니라 이 채널의 구독자다, 그것만 인증을 하시면 클리닝에 진단기까지 하는 거를 15만 원에 다 서비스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괜찮은 금액대에 괜찮은 서비스를 받고 내 차의 컨디션을 올리면서 즐거운 운행을 하고 이 재밌는 카라이프를 즐기기에는 정말 가성비 좋은 그런 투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기적으로 해주면 아마 훨씬 더 괜찮고 좋은 개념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서 328i의 컨디션을 조금 더 끌어올렸습니다. 내 차, 내 차 만들기, 오늘도 성공적인 그런 하루가 된 것 같네요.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넘버원이 아니라 only one이 되는 그런 내 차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카라이프를 할 수 있도록 저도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